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우리 시장은 뭘 해도 결과는 빠질 것 같은 분위기가 계속 만연해 있습니다. 두산중공업도 오늘 삼 퍼센트대 고점을 기록하면서 모처럼 반등하나 싶었지만 종가는 아쉬운 마무리가 되었죠. 사실 일월달 이 종목뿐만 아니라 대부분 종목들이 빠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일월달은 모두 다 같이 힘든 이런 시장입니다. 큰 장대비는 피하시고 감내해 내셔야 이후 반등이라는 기회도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 힘내시고 저는 꾸준히 영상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한 종목 꾸준하게 리뷰를 드리고 있고 또한 작년부, 작년 칠월부터 무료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텔레그램을 좀 보시면 매일매일 두중 실시간 이슈라던가 뭐 브리핑, 그리고 뭐 시장 분석, 그리고 멘탈 관리도 좀 도와드리고 있고 종목들 추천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행보가 답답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어떻게 투자를 할지 어려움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대부분 투자자들 손실 중인 종목들은 좀 팔아버리면서 한두 종목 급등하는 종목들로 따라가면 큰 수익이 나겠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겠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마인드는 더 위험해질 수 있고 손실이 커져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번 똑같은 실수로 손실만 커지는 이런 분들이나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충분히 참여하셔서 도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뭐 한 가지 유안타 증권사로만 이제 이용을 해주시면 조건 없이 무료로 계속 수익 관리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만 매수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서브 계좌는 유안타로 이용하셔서 좋은 인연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거나 일 대일 카톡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시장 쉽게 리뷰를 해볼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칠 포인트 하락, 그리고 코스닥은 일 퍼센트가량 이렇게 좀 급락을 이어가면서 역시나 오늘도 기술적인 반등은 오지 않았습니다. 시장을 유지하고 그리고 반등시킬 만한 요소보다는 악재들만 계속 넘쳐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국채금리 급등으로 투자 심리가 많이 얼어붙으면서 큰 하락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죠. 미국뿐만 아니라 해외 증시 대부분 이렇게 좀 하락하는 부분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뭐 여기에 우리나라 증시는 수급적인 측면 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슈가 있습니다. 시장 전체 뭐 고객 예탁금이 이렇게 칠십사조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 엘지 오늘 엔솔 아이피오에 백조 이상 또 투자금이 몰렸다라고 합니다. 이십일일 금요일에는 공모자금이 환불이 되고 그런 자금들이 또 자연스럽게 시장에 흡수가 된다면 수급적인 이런 측면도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좀 호재가 있음에도 주가를 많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좀 상승세를 반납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최근 사 일에서 오 일 연속적으로 하락폭이 짙어지면서 바닥을 계속 낮춰가는 이런 흐름입니다. 이만 원 이탈이 된 지 또 이 일 만에 다시 오늘 만 구천 원 이탈도 한번 나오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고심이 깊어지실 겁니다. 유중기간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저가 만 팔천 원에서 위에 이만 삼천 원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언제를 드렸는데 실제로 이만 원이 또 깨지고 그리고 오늘도 만 구천 원까지 내려온 이런 계좌들을 보면 체감상 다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사우디발 공시도 뜨면서 반등할 수 있는 여건을 좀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상승세를 길게 유지하지 못하고 아쉬움이 더 크게 남는 하루였죠. 뭐 시장이라던가 지수, 수급 탓을 하고 싶진 않지만 요즘 시장은 어떤 호재가 나오고 악재가 없어도 계속 빠질 것만 같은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월달 같은 경우는 일월달 같은 경우는 멘탈을 더 잡기 힘드실 것 같은데 모두 다 똑같이 힘든 입장입니다. 이런 장세도 좀 겪어보셔야 나중에 계속 나중에 비슷한 상황에서도 투심을 유지할 수 있고 꾸준하게 좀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한 달, 두 달 또 상승장이 나오게 되면 지금의 이런 어려웠던 상황은 또 하나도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습니다. 감정에 의한 대응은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일수록 좀 냉정을 찾고 잘 견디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근에 문 대통령이 이제 또 중동 삼 개국 순방에 나서고 있죠. 회담에서 원전 수주와 관련한 당부를 했다. 한국 원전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의 경제성과 안정성을 갖고 있다. 또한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사업을 상업 운전까지 성공적으로 수행한 바 있어 사우디 원전 사업의 최적 파트너가 될 것으로 확신한다. 이에 사우디 측은 원론적인 답변을 한 것으로 알려졌고, 한국과 사우디 정부는 지식재산협력 파트너십 약정 등을 포함해 총 열한 개의 문건을 체결을 했는데, 다만 이번 순방에서 기대를 모았던 뭐 국방과 방위산업 분야 양해각서 체결은 불발이 되었고 원전과 관련한 새로운 계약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기사 말고도 또 사우디 플랜트 수주 호재도 있었죠. 하지만 반대로 원전에 대한 부분이 크게 기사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우리뿐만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도 내년 원전 두기 발주를 계약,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또 기회가 될 수 있었는데 적극적인 대화가 오고 가지 않았다. 뭐 앞날은 모르는 거지만 그리 긍정적인 분위기는 아니라고 추측할 수 있고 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는 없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나왔던 또 기사들 한번 살펴봐야겠죠. 두산중공업 아람코와 손잡고 사우디의 플랜트 기자재 합작 공장을 설립할 것이다. 뭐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아람코와 손잡고 플랜트 기자재 금속 합작 공장을 세운다. 사우디 리야드에서 사우디 산업투자공사인 수두르 사우디 아람코의 완전 자회사, 자회사인 사우디 아람코 개발 주식회사 주단조 합작회사 설립을 위한 주주간 협약 수정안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올해 공사에 착수를 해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공장을 완공할 예정이다. 합작 공장은 사십만 이렇게 면적에 연간 육만 톤의 주 단조품을 생산할 수 있는 규모로 제강과 주단조 가공까지 일괄 생산이 가능한 사우디 최대 규모의 주단조 공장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장기적으로는 풍력발전 플랜트 및 발전 플랜트용 주단조 제품까지 생산 영역을 확대할 계획이다. 두산중공업은 공장 건설을 위해 합작회사와 일조 원 규모의 설계 조달 시공하는 이피씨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다. 이번 합작 사업으로 사우디 핵심 산업에 참여할 수 있게 됐고, 이를 통해 두산과 사우디 파트너십이 보다 굳건해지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말을 했다. 뭐 이 기사에서 좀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이런 수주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부분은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이번 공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규모가 될 것이라는 내용이지만 앞으로 또 뭐 금액이라던가 기간 이런 부분들이 포함된 공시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갈 길 바쁜 두중에게 좀 천군만마 같은 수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집트 원전 수주 금액보다 어쩌면 더 큰 규모의 수주가 기대되는 부분이죠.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건 역시 원전에 대한 부분이죠. 두산중공업이 사우디 수주를 따낼 수만 있다면 삼 조에서 사 조 정도의 이런 수주를 기록할 수가 있는데, 뭐 원전 건설은 내년에 한 두 기 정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원전 수주로 인해서 중동에서 두산중공업의 인지도라던가 기술력은 인정받고 있고, 또한 해수 담수와 관련해서도 또 사우디 관련해서 수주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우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뭔가 원전에 대한 부분 진전된 내용이 좀 하나도 없었다는 게 좀 안타깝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좀 보시면 탈원전 잃어버린 오 년 세계가 인정한 토종 원전인데 해외 수주건 영 건이다. 이십삼 조 아랍에미리트 원전 수주 따낸 한국, 십여 년간 토종 원전 수출 실적 전무, 탄소 중립 시대 원전이 주목하는 세계에서 한국만 탈원전 정책으로 역주행을 하고 있다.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 여파는 처참했다. 세계 최고 기술력을 보유한 원전업계는 폐업과 구조조정으로 고사 직전까지 몰렸고 해외 원전 수주 실적은 영 건으로 탈원전 오 년간 성적표는 낙제점이었다. 원전 업계에만 국한된 폐해가 아니었다. 원전 가동률이 저조해지면서 국내 최대 전력 공기업인 한국전력은 빚더미에 올라 부실기업이 될 위기에 처했고, 그로 인한 전기요금 인상은 쓰나미처럼 국민들에게 몰려오고 있다. 탈원전으로 잃어버린 오 년을 좀 되짚어봤다. 한국은 이천구 년 십이월 아랍에미리트 원전 네 기를 수주하며 토종 원전인 에이피알 천사백을 해외에 첫 수출하는 쾌거를 달성했다. 수주액만 이십삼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외화를 벌어들였다. 아랍에미리트 원전 수주 소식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어려웠던 한국 경제의 든든한 심리적 도약대가 되었다. 하지만 우리는 우수한 원전 노용을 갖고도 해외 원전 수출에 실패를 거듭했다. 문재인 정부는 활발한 스킨십 외교를 통해 해외 원전 수주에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임기를 사 개월 앞둔 현 시점 한국의 원전 수출 실적은 영 건인 점은 이를 대변해준다. 본국에는 원전을 짓지 않으면서 원전의 세일즈에 나서는 이중적인 행태에 각국의 시선이 곱지 않다. 이게 사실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탈원전 선언 후 원전 수주 연거푸 쓴잔. 현재 정부는 사우디, 체코, 폴란드 원전에 문을 두드리고 있지만 사우디는 한미 원전 협력을 계기로 녹록치 않은 상황이고 체코, 폴란드도 별다른 희소식은 없다. 신한울 삼, 사 호기 건설 중단과 신규 원전 건설 취소로 생태계가 붕괴되고 있는 국내 원전 산업계는 해외 원전 수주 가능성마저 사그라지면 고사 위기에 빠져 있다.
한국의 첫 원전 수주에 성공했던 아랍에미리트에도 탈원전 불똥이 튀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원전 운영권 일부가 프랑스에 넘어가며 수주국으로서의 위상이 흔들렸고, 통상적으로 원전 건설 발주 국가는 수주국의 운영과 유지 관리를 맡기는 것이 관례다. 원전은 설계 수명이 평균 육십 년인 만큼 기술과 경험을 가진 건설자가 가장 안정적으로 운영과 관리에 임할 수 있다. 한국이 탈원전을 선전한 후 이러한 관계가 깨졌다. 다만 올 들어 원자로 수주는 아니지만 원전의 부속시설 건설 사업을 따낼 가능성이 높아졌다. 러시아 국영기업 원전기업 로사톰이 수주한 이집트 원전의 이 차 건설 사업 부분 계약 체결을 위한 단독 협상자로 선정이 되었고, 그리고 계약이 성사되면 터빈 건물 등 이 차 측 팔십여 개 건물과 구조물 건설을 맡는다. 하지만 이 역시 사실상 러시아 일 차 하청업체 역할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따르고 있다. 어, 사월 말 정도에 또 본격적인 이런 내용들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한국 원전 수출 기반 붕괴, 중국과 러시아에게 또 주도권을 뺏길 수도 있다. 현재 세계 원전 시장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토대로 공격적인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다. 중국의 원전 굴기가 무섭다. 중국은 향후 십 년간 해외 삼십여 곳에 원전을 건설한다는 계획이며 자국 내에도 십오 년간 백오십 개에 달하는 원전을 새로 지을 예정이다. 천연자원이 풍부한 러시아도 신흥국을 중심으로 신규 원전 건설을 나서고 있다. 카자흐스탄은 오십 년 만에 신규 원전 건설을 위해 러시아 원전 건설사 로사톰과 논의를 진행하고 있고, 특히 주요 수출국들은 원자로 건설뿐만 아니라 연료 공급, 유지 보수, 사용 후 핵연료 처리 등 주기적 서비스 제공으로 접근하고 있어 탈원전을 추진하는 한국으로서는 치명적인 경쟁력 손실로 작용하고 있다. 높은 석탄 발전도 의존도를 줄이고 기후위기에 대비하자는 국제사회의 요구에 따라 탄소 배출을 줄이는 과정에서 원전이 대안으로 선택하고 있는 분위기라며 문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세계 최고의 기술이 해외 시장에서 좀 사장될 위기에 처해, 처해 있다 우려를 나타냈다. 해외 들어서 뭐 대형 원전에 대한 이런 수주 기대감이라던가 그리고 에스엠알 관련해서 수주가 또 나와줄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도 있지만, 반대로 탈원전 기조가 국내에서 변화하지 않고 좀 어떠한 변화도 없다면 해외 원전 수주도 어렵게 흘러갈 수 있다는 이런 부분들이 현재 상황인 듯 싶습니다. 아무쪼록 국내에서 뭐 감원전이든 기조의 변화는 무조건 필요할 것 같고, 좋은 쪽으로 좀 원전의 해가 올해는 될 수 있도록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좀 매매 동향을 체크를 해볼게요. 오늘 외인이 사만 주가량 이탈이 됐고, 기관은 이십오만 주 순매도, 프로그램이 십만 주 이렇게 이탈이 되었고, 뭐 개인들만 최근에 이렇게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인과 기관은 꾸준하게 좀 이탈이 되는 이런 상황이고, 보험 같은 경우도 육 일 연속, 투신과 사모펀드도 한 사, 오 일 연속으로 좀 이탈이 되고 있죠. 연기금도 좀 들락날락 하면서 최근으로만 보자면 나간 물량이 더 많아 보이죠. 기관들이 일단 중심축으로 두산중공업을 좀 끌고 가야 하는데, 연말부터는 기관들의 수급, 당체 뭐 들어와 주지 않습니다. 쭉 보시면 시장의 수급도 비슷한 행보인데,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이 조금씩 들어왔을 때를 이제 제외하곤 주가는 계속해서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죠. 문제는 또한 공매도가 상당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뭐 최고 삼십오 퍼센트까지 좀 늘렸다가 점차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지만 오늘 이십사 퍼센트라면 아직도 큰 비율이죠. 거래량이 최근에 한 삼백만에서 한 사백만 정도 나오는데 비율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면 한 백만 정도는 공매도를 위한 이런 거래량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결코 좋은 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공매 수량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평균 백만 주 이상 좀 나와주는 상황에서 차 상황 같은 경우도 연말 연초에 비하면 최근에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전체적으로 공매 비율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수량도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차 상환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대차 잔고와 잔고 금액은 오천육백만 주 그리고 일조가 넘는 이런 금액들이 계속 늘어만 가고 있는데 당분간은 좀 비슷하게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더 좋아지려면 지수도 좀 살고 그리고 좀 수급도 받쳐주면서 일단 주가 자체가 좀 올라야 뭐 공매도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떨어질 수 있고 이런 비율들도 좀 줄여놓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중요한 행방이 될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기술적으로 좀 보시면 오늘 고점을 유지할 수 있었다, 뭐 이런 생각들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었다면 어제의 하락폭을 만회하면서 오일선 부근까지 이렇게 주가를 올려놓을 수 있었는데 이만 원 구간 이탈 이후에는 아직 좀 되돌리려는 이런 흐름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종가 대비 오늘 한 오십 원 정도 오르면서 뭐 만 구천 원은 지켜냈으나 가야 할 때 올라가지 못한 주식 앞으로 어떻게 작용할지 좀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뭐 거래량적인 부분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한 삼백에서 사백만 정도 이렇게 좀 나와주고 있고, 특별히 뭐 기술적으로 달라진 거는 없습니다. 앞으로 뭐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구간에서 계속 움직이느냐, 아니면 만 팔천 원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대응할 이런 시기가 올 수 있느냐, 좀 비슷한 이런 횡보하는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일 모레부터는 신주 인수권에 대한 이런 매도가 시작이 되는데, 본주 가격이 최근 들어서 계속 하락을 하게 되면 그만큼 신주 인수권 매도로 내가 취할 수 있는 이득적인 부분은 계속 작아지기 마련입니다. 내일까지 주가 흐름을 잘 보시고 금요일부터 시작되는 신주 인수권 매도일 좀 잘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산중공업 실시간으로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이나 현재 어려운 시장을 좀 같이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모든 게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